영혼의 즐거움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눕니다. 여러분, 어제 그리고 요즘 아, 입에서 마음의 생각에서 재밌다, 즐겁다라고 표현하신 적이 있습니까? 어른이 되면서 재밌다, 즐겁다는 표현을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키울 때 생각해보면 아이들이 조그마한 일에도 재밌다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또 즐겁다라고 하는 말도 많이 씁니다. 아이들이 왜 그럴까 했더니 모든 보는 것에서 호감, 그러니까 그것을 볼 때에 또한 즐거워할, 즐길 때에 그것에 대해서 기쁨이 있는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즐거움을 철학자들이나 사회학자들 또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분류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몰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무언가 흠뻑 빠져 있을 때 즐겁습니다. 그렇지요? 우리가 뭔가 재밌다라고 하는 것, 즐거움 가진 것 있다라고 할 때는 그것에 흠뻑 빠져 있을 때 즐겁습니다. 어떤 사람은 무언가 자아, 그 추구하는 바를 성취했을 때 즐겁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내가 뭔가 가지고 있을 때, 가졌을 때, 가지게 될 때, 그때 즐겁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친밀할 때 즐겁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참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인데 사람과의 관계가 깨지면 세상이 재미가 없습니다. 참 우울하기도 하고 아 이거 왜 사냐 할 정도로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내 속에서 안정감이 있을 때 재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뭔가 많이 거둬놓고 거기에 대해서 안정감을 느낄 때. 또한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살맛 난다 할 때 재밌다 합니다. 뭔가 활력이 느껴질 때 이러한 모습이 사람이 가지는 즐거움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 사람들, 그다음 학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본성적으로 즐거움이 또 있지요. 본성적인 즐거움 중에 하나는 먹는 겁니다. 먹는 즐거움이 없으면 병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람이 먹는 즐거움이 없다는 것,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참 맛있는 것을 먹었을 때 이런 표현을 하는 것 들어보셨을 겁니다. 재밌다. 맛있는 것이 재밌는 겁니다. 재밌다라고 하는 것, 그 재미를 느낄 때 즐겁다는 거죠. 근데 사람이 즐거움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 재미를 느끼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필요하다, 결핍이 있다라고 하는 또 반증이 됩니다. 어른이 되면서 즐거움을 느끼지 못한다, 재미를 느끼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속에서 무언가 결핍이 있다라고 하는 것의 모습입니다. 어린 아이들이 느끼는 그 호감, 조금만 마음에 기쁘고 또한 재미가 있으면 즐겁다, 재밌다 하는 것이 우리 속에서 사라졌다면 그것이 왜 사라졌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 속에서 가장 먼저 다가오는 것은 인생의 무거운 짐 때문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다가 우리가 지고 있는 이 짐이 너무 무겁기 때문에 하루하루 해결해야 되는 이 인생의 짐 때문에 우리가 재미와 즐거움을 잃어버리고 사는 겁니다. 삶의 입맛을 잃어버린 거죠. 삶의 입맛을 잃어버렸다 보니까 세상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겹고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재미없는 삶을 살아가기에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도 가지게 됩니다. 백 세 시대, 백이십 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니 또 그렇습니다. 어른들이 예전에는 장수하세요라는 말을 정말 기쁘게 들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장수한다는 말이 어떻게 보면 좋지 않게 기쁘게 들려지지 않는 말처럼 들립니다. 왜냐하면 장수한다는 말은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말인데 우리나라의 통계를 봐도 그렇고 세계적인 통계를 봐도 그렇고 건강하게 오래 살지 못하고 인생 후반부를 질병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질병 가운데 살아간다. 그러니 인생이 재미가 없습니다. 백에 하나, 한 분 정도 재미를 느낄까? 많은 분들이 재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 속에서 장수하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 또 재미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모습 속에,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것 속에는 입맛이 살아있다는 겁니다. 입맛이 살아있는 분들은 재밌게 사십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질병이 들고 건강하지 못하신 분들은 입맛이 금방 사라집니다. 그래서 무엇을 먹어도 달지 않습니다. 성경 잠언서의 말씀을 보면 이 잠언서가 참 독특한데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달다. 배부른 자, 주린 자, 꿀이라도 싫어한다. 병든 사람은 꿀이라도 싫어합니다. 달지 않습니다. 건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주린 자는 아무 것을 먹어도 다 달게 느껴집니다. 영혼의 즐거움이란 것을 여기에서 우리가 반론적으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영혼의 즐거움을 느끼지 못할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쁨과 즐거움이 내게 왜 호감이 가지 않을까?
내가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즐거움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 있는 충만한 기쁨과 주의 오른쪽에 있는 영원한 즐거움을 가진 성전의 삶을 살아가는데 왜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잠언 이십칠 장의 말씀이 그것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내가 배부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나라가 재밌지 않습니다. 내가 배 고프면, 굶주리면 하나님 나라가 이 영혼이 즐겁습니다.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우리의 영혼의 즐거움에 진단을 하게 합니다. 왜 우리가 영혼이 즐겁지 않을까? 우리 함께 읽었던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저기 미련한 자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성경에서 미련한 자다라고 하는 표현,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시편 십사 편과 시편 오십삼 편 일 절 말씀에는 저 미련한 자를 어리석은 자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그 어리석은 자의 특징을 하나님이 없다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 인생에 재미가 없습니다. 즐거움이 없습니다. 그것을 미련한 사람이다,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저 말씀을 신명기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집이 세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계신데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려고 고집 세면서 어리석게 살아간다. 빌립보서에서는 저 말씀을 삐뚤어지고 어그러졌다 이야기합니다. 바른 길을 걷지 아니하고 어그러져서 삐뚤삐뚤 살아가는 사람을 미련한 사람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시편 백칠 편에서는 미련한 사람의 특징을 죄악의 길을 따라가고 악을 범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가는 삶의 방향이, 따라가는 대상이 바뀌어진 삶이 미련한 삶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주신 선, 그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합당한 삶인데 그 일을 행하지 않는 것이 미련한 삶입니다. 그런 미련한 사람은 인생에, 영혼에 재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우리의 인생 속에서 재미란 말이, 즐거움이란 말이 사라지고 있습니까? 특별히 영혼의 구원함을 받은 우리 믿음의 결국이 영혼의 구원이라고 선포한 베드로전서 일 장의 말씀이 있는데 그 영혼의 구원함을 받은 우리가 참 재미없는 인생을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받아들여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따라가야 되는 인생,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그 인생의 복락을 누려가야 되는데 그 길이 싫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눈에 더 재밌고 더 좋은 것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죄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인생에 재미가 없는데 그 재미없음에 대한 것을 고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제 아침 우리가 살펴봤듯이 인생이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께서 직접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의 결과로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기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기에, 선한 것을 추구하지 못하기에 우리의 인생이 고난 덩어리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것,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지 속에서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것을 택하였을 때 인생은 어느 것 하나 재미없는 인생을 산다는 겁니다. 몰입도 없고 성취도 없고 활력도 없고 친밀함도 없고 안정감도 없는 그런 인생 살아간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혹 그런 지경에 놓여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는 복됨이, 그 즐거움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의 이 즐거움이 사라진 상태, 말씀 처음에 살펴봤던 그 재미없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음식물을 싫어했답니다. 재미가 없어졌다는 뜻입니다. 어떤 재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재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생명, 영혼의 구원함의 재미가 사라져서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는 이 물리적 상태에 놓였다는 저 표현을 통해서 말씀 싫어하는 삶, 말씀이 들려짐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내 스스로의 재미로 삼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꿀송이보다 달다라고 하는 것은 의심할 수 없는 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하는 것도 의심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꿀송이보다도 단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인생의 법칙을 따라 살게 하신 그 인도하시는 말씀, 그것은 우리가 싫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악의 길에서 죄악을 따라 악을 행할 때에 우리에게 그러한 재미, 그런 맛이 사라졌다 말씀하며 그것이 사망의 문에 이르렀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이틀 동안 인생이 당하는 고통, 인생이 가지고 있는 감옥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인생이 가지고 있는 재미없음, 그것에 대한 말씀을 통하여서 질병을 이야기합니다. 인생이 가진 가장 큰 질병은 하나님의 말씀을 재미없게 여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입맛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홍수같이 쏟아지는 이 세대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 하면서 그 말씀을 진정으로 붙잡고 살아가는지, 그래서 그 붙잡음 속에서 그 말씀이 주시는 기쁨, 꿀송이보다도 단 말씀이 우리 속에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러한 재미없음, 잃어버림에서 돌아오라고 오늘 우리 각 사람을 이 카리스 은혜 특새를 통하여서 세워놓으셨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맛을 회복하도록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맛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믿음의 결국인 그 영혼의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오늘도 원하고 계시고, 그 원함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에게 돌아오라 그렇게 종용하고 계시고 그렇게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맛을 잃어버린 사람, 영혼의 즐거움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있어야 하는 것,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듯이 우리의 이 심장, 우리의 오장육부가 흔들리는 애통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때에 가장 먼저 있는 것은 회개, 돌이킴입니다. 우리 이 회개, 돌이킴이 없이 하나님 앞에 회복을 누리겠다, 영혼의 이 갈급함, 굶주림에서 해결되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저 인간이 원하는 수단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계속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선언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선언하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영혼의 즐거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끌어 가시는 그 입맛을 회복하길 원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입맛 회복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이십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인간들, 영혼의 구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인간들을 향하여서, 우리 같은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고쳐진 인생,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세상의 입맛을 다 잃어버리고 영혼의 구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노래를 선언해 주셨습니다. 성경 말씀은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살아가는 삶, 예수로 인하여 사는 삶은 참 재미있는 삶이 됩니다. 예수를 의지했을 때 우리에게 기적적인 일이 일어남을 우리는 첫째 날 살펴보면서 여기 앉아 예수 믿고 있고 우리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 기적이라고 살펴보았습니다. 어그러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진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본을 따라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의 그 억만 죄악을 고쳐주시고 죄악을 따라 기뻐하며 따라갔던 그 삶, 악을 행하는 삶을 통하여서 입맛 잃어버려서 천국이라고는 바라볼 수 없고 영혼의 즐거움이라고는 바라볼 수 없는 삶의 그 자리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이 영혼의 즐거움, 이 영혼의 재미는 어떤 것이어야 하겠습니까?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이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이 모든 삶의 지경에서 건져주셨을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어리석은 자, 미련한 사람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반대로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즐거움, 영혼의 즐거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어떤 하나님을 인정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에 오늘 나에게 이 새벽 눈을 뜨게 하시고 예배당으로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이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을 듣게 하시고 이 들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붙잡게 하시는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믿음의 삶을 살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혼의 재미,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러한 말씀을 통하여 이십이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는 것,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우리의 선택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계시기에 내 삶에서 구원의 감격, 즐거움을 누려가는 사람임을 시편 오십 편 마지막 구절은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감사제를 드려라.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물 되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살아내라. 그러한 삶이 우리 속에서 선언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혼의 즐거움, 그 재미가 극치에 달합니다. 그 극치에 달함이 저 말씀 끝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장 큰 즐거움은 내가 하나님 앞에 세워진 그것만큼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 속에, 찬송 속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혼이 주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 춤추신다고요. 그 춤춤이 오늘 우리 속에 재미가 된다는 겁니다. 새생명 전도 행복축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가 부모님의 이름을, 형제 자매의 이름을, 동료와 이웃 사촌의 이름을 적어냈습니다. 그러한 이름을 적어냄 속에서 우리가 깨달았고 또한 추구해야 되는 것은 이것이 영혼의 즐거움이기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나의 삶으로 하나님의 행하신 이 기적을 선언하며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누리겠다 결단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질병, 물리적, 육체적 질병을 넘어서서 영혼의 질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실 때에 우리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영혼의 입맛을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의 말씀의 입맛을 잃어버려서 그저 죄악을 따라가면서 그 악을 행하는 그 속에서 고난당한다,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서 있어야겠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삶 속에서 참 재미없는 인생이구나 생각하면서 그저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의 이 인생을 마무리 지어 가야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참 재밌게 즐겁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느 것 하나 구원이라고 영혼의 소생이라고 살펴볼 수 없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에 소생함을 주시고 구원함을 주셔서 참된 즐거움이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경험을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삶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그 모습 앞에 우리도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그 말씀을 보내셔서 우리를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신 하나님의 목적, 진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한날의 삶, 또한 우리에게 남겨진 코끝의 호흡이 끝나는 그 삶, 그 순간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영혼에 즐거움이 있다는 것, 이미 허락하신 고쳐주심과 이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주신 이 구원의 아름다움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그 이유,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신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미련한 자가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으로, 그럴 때 우리는 어리석고 고집스러운 사람이 아니라 삐뚤어지고 어그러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아내게 될 것입니다. 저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이 그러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